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6월 21일 화요일 자출사 이벤트방 들어왔고요. 오늘 그룹 라이딩 하는 날이죠. Pack riding을 형성해서 달리긴 하는데 뭐 한 3분 있다가는 이제 리더가 이제 오픈을 시키죠. 근데 그 오픈이라는 거는 이제 조별로 페이스에 맞게 또 그룹을 지어서 라이딩을 하게 되는데, 자, 오늘 처음 뵙는 분인가요? 네, 구준회님, 그리고 블라스트 형님 들어오셨고요. 네, 상원님 들어와 계셨고요. 상추 저지를 입고 계십니다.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병천님 들어와 계시고요. 또 안상률님도 들어와 계셨고요. 한 20명 약간 한 좀 평소보단 좀 인원이 적죠. 상필 형님도 계셨고 구선님 들어와 계시고요. 네, 제이린님, 또 재훈 형님도 들어와 계셨던 것 같고 민방 형님도 들어와 계셨던 것 같고 우리 또 막내 누나 승채 누나도 들어와 계시고요. 누나가 어제는 좀 쉬신 것 같더라고요. 네. 어우, 메디오 폰도 다녀오셨는데 이번 능력은 그란으로 가셔야 되는데, 어쨌든 설악을 다녀오신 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뭐 대회장에서 본 분 중에는 창원 형님, 시로님, 또 초파님, 또 환희 형님, 또 뭐 살라님이나 제로, 또 우리 지금 리더 충형님 이렇게 뵀었고요. 참여하신 분 또 뭐 승채 누나도 참여하셨었던 걸로. 여하튼 설악 갔다 와서 여독을 잘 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일요일은 좀 쉬어줬고요. 월요일날 와, 어저께 아침 일찍 또 친구랑 수다를 살짝 떨어서 수다를 떨고 나서 좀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컨디션이 좀 좋아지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오후에 로라 한 판 탔는데 <laughs> 다리가 안 돌아가. 아우, 약간 좀 그래도 확실히 좀 데미지가 있는 걸로. 오늘도 뭐 퇴근하고 필드 라이딩 한 판 하고 이벤트방 들어온 건데, 이벤트방 들어왔더니 <laughs> 한두 번이에요 저분이. 예? 예, 리더. 저분은 멈추지를 않는 분이시죠. 네, 대단하신 분이죠. 식사 잘 하시면서 운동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후미조 채팅을 저에게 맡겼는데 뭘 믿고 맡겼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지금부터 저질 멘트로 후미조들, 양갱 부대들 다리를 한번 살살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힘들게 탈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왕 들어온 방 너무 널널하게 탈 것도 아니다.
그러나 항상 제일 먼저 강조하는 거는 재미죠. 재미가 있어야 뭐든지 끈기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주의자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재밌게 후미조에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해봅니다. 자, 현재 아둥님을 포함해서 엠티비형님은 약간 좀 기기 오류가 좀 있었던 걸로 뭐 센서가 오작동을 했었다고 하는데 지금 후미 쪽에 있는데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 선수 리스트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후미조에는 네, 상필형님, 또 제이킴님, 제이킴님이 두 분이신데 한 분은 선두그룹의 저니킴, 네, 하고 이분은 제이킴님이신데 약간 좀 제가 어색합니다. 어떤 분이신지. 아둥님 계시고요. 예, 이름을 바꿨어요. 티제이팍, 박태준님, 저에게 <laughs> 속살라이더라고. 여름이 시작됐죠? 이제 장마가 시작되면 또 저희들 로라방으로 또 꾸역꾸역 스물스물 기어 들어오겠죠? 그렇다면 저의 또 웃장 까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드릴 것 같은데 비호약하신 분들은 <laughs> 보지 않는 걸로. 자, 지금부터는 또 후미그룹, 네, 일단은 2.0으로 라이딩을 시작해 봅니다. 네, 일단 팩을 형성해서 제가 이분들 개개인적으로 한 번씩 이제 시선에서 들어가서 봤는데 2점 초반대면은 크게 무리하지 않고 달릴 수 있는 능력자분들이셔가지고, 네, 일단은 2.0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 템퍼스 푸짓, 네, 공룡이 서있는 둘리분식 지나고 나서부터는 2.2로 달리자. 그 정도 달리면은 오늘 좀 그래도 괜찮게 페이스도 나쁘지 않고 뭐 나름 운동도 되는 그러한 페이스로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좀 중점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은 cadence 그리고 재미, funny riding이 <laughs> 돼야 funny riding이 돼야 된다라는 거. 자, 엠티병님께서는 오늘 뭐 cadence로 full inner로 놓고 cadence로 뭐 110, 120 이렇게 돌리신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능력자분이시죠. 홍시 저지 입고 있다라는 것은 보통 갑바로는 저런 것을 입을 수가 없죠. 저도 지금 양갱부대 <laughs> 양갱 저지를 입고 있는데 올겨울에 홍시 저지로 입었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많은 연습을 할 겁니다. 목표한 바가 있기 때문에 각성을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잘 안되네 실천이. <laughs> 일단은 한 사나흘 정도는 조금 가볍게 타고, 예, 원래 계획했던 거대로 한번 또 빡세게 한번 또 몸을 한번 담금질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달리면서 너무 뭐 그냥 로라만 타면 재미없어가지고 제가 쓸데없는 얘기들 많이 했습니다.
템포 스푸짓 왕복 한 17km 정도 되죠. 오늘 뭐 시간상으로 한 두 번 정도를 두 lap, 2랩 정도를 돌게 될 것 같은데 지금 페이스 정도로 봤을 땐, 자, 한 바퀴 돌고 나서 이제 스프린트 구간에서 우리가 한번 노려보자, 한 3점대 이상으로 달려보자 라고 했는데, 자, 스프린트 시작했죠. 와, TJ팍 달리고 있습니다. 아, 뒤쪽에 상필형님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금 파워 점수대 올라가는 게 5점대 지금 찍고 있는데 이거 반칙이에요. 제가 분명히 스프린트 3점대로 달리자고 했는데 이분들 다 반칙이에요. 상필형님, 와, 두 자릿수까지 찍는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셨습니다. 상필형님이 설악 그란폰도 대회 때 전날 숙소가 같은 위치여가지고 배웠었는데 로라를 타면은 아이가 그렇게 운다고 합니다. 아빠가 너무 힘들게 <laughs> 운동하는 걸 보고선. 그래서 오늘은 아기가 안 울었나요? 물어봤더니 사탕을 쥐어서 보냈다고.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자, 유부남들은 온갖 역경, 고난 다 헤치고선 페달질하고 있다라는 거, 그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은 승리자. 자, 스프린트 이후 또 약간 늘어질만 하면은 저희가 또 뭔가 하나를 화두를 좀 던집니다. 일단 선수 리스트에 한 10초대에 들어 계신 임동열님, 네, 저분을 한번 우리가 추격을 해보자. 그래서 Let's go party time 한번 해봅니다. 네. 일단은 저희 지금 양갱부대원들이 지금 도끼가 지금 서려 있어요. 지금, 예? 아주 그냥 맨날 혼자서 달리다가 비슷한 페이스 팩을 형성해 달리니까 지금 겁날 게 없어요. 지금 화면상 보여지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명이죠. 네, 8명이서 앞쪽에 계신 동열님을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협곡지대에 진입을 하고 있고요. 오아시스가 나오죠. 네, 여기는 약 uphill이 나오는데 이전 랩에서는 약 uphill에서 인터벌 하지 말자. 그리고 다운힐에서는 기어 변속하지 말고 cadence를 높여서 달리자 라고 했었는데 대부분 다들 잘 지켜주셨던 것 같습니다. 자, 꿀벌 저지를 입으신 분이 한 분 계셨었죠. 네. 자, 동열님을 잡고 나서 그 다음 타겟은 1분대에 있었던 별남님이신데, 별남님이 지금 한 30초대, 네, 그렇게 이제 오고 시간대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분을 타겟으로 잡으면 머리끄댕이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laughs> 아주. 자, 들어와 보라고. <laughs> 근데 오늘 왜 윈님 안 들어오셨지? 별남님 들어오시면은 윈님이 안 들어오시고, 윈님이 들어오시면 별남님 안 들어오시고, 두 분이 같이 있는 거를 최근에 잘 못 보네. 어떻게 된 거예요? 두 분 싸우셨어요? 같은 라이딩 메이트라고 알고 있는데. 네.
자, 윈님이 지리산 그란폰도, 메디온지 그란폰도인지는 불분명하지만 어쨌든 대회를 신청하셨다고. 충분히 소화 가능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지리산 그란폰도 접수 실패했다라는 거 <laughs> 해서 8월에 있을 해장국 양대산맥이죠. 병천과 양평 <laughs> 해장국으로 유명한 양평 그란폰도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뭐 그란폰도 중에서는 난이도가 뭐 가장 쉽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란폰도라는 것 자체가 쉬운 것이 없죠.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달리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일단 그란폰도 타이틀을 달았다라는 것은 백천이 코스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뭐 마일리지 100, 고도 한 1000 정도. 네. 주변에 다녀온 친구들이 있는데 뭐 약간 좀 낙타 등이 있고 본인들도 이제 뭐 초보 때 가서 좀 고생을 했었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양평은 사실 조금 널널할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어쨌든 양평 갔다 오고 그 다음 양평 이제 9월 18일 날 진행이 될 텐데 9월 25일 날은 저는 또 진안 그란폰도 접수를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한 2주 연속 또 9월 달도 한 두 번 정도 대회를 양평이 접수가 된다면 두 번 정도의 대회를 참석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양갱 부대들, 네, 잠깐 살짝 조금 뿔뿔이 흩어졌는데 안 되죠. 지금 우린 팀이기 때문에 뭉쳐야 됩니다. 자, 시간은 이제 1시간이 거의 다 이제 소요가 됐습니다. 어쨌든 남은 뭐 한 5분 정도, 한 10분 정도에서 5분 정도는 한번 빡세게 한번 달려봅시다 하고 달리고선 뭐 그 부분도 아주 잘 지켜주셨고, 네, 오늘 뭐 채팅 담당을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리딩을 해주셨던 거는 우리 MTB 형님 좀 몸 컨디션 계속 좀 안 좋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제가 설악 그란폰도가 끝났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서 뵙는 걸로 뭐 평일이든 주말이든 한번 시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 라이딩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